Cut saw 날도 나무 자르는 목공용, 금속용, 석고보드용 이렇게 여러 가지가 나오고 있거든요. 예를 들어 이 목공용으로 금속을 잘라보면 이빨이 바로 나가버리기 때문에 이렇게 구분을 해 놓은 건데, 이게 재밌는 게 <laughs> 사실 다 똑같은 재질입니다. 만들 때 날의 각도, 형태, 디자인, 그리고 날과 날 사이의 거리, 예를 들면 일 인치 사이에 몇 개의 이빨이 나 있는지 이런 거에 따라서 이 용도가 정해지는 건데, 이건 잘 보시면 희한한 게 여기 이 티피아이를 팔 슬래시 십일 요렇게 표기를 해놨죠. 요 일 인치 안에 이빨 여덟 개와 열한 개짜리를 혼용해서 배치를 했다는 겁니다. 진짜 날 쪽에 보면 이빨이 촘촘한 거랑 약간 간격이 떨어진 날이 요 일 인치 안에 같이 있어요. 이런 식으로 목공용 디자인과 금속용, 비철금속용을 합쳐버려서 금속을 잘라도 이빨이 나가지 않고 목재도 속도감 있게 잘 잘리도록 만든 겁니다. 실제로 저도 미국에 있는 모르스 본사에 직접 방문을 해서 교육을 받아본 적이 있었는데, 본토인 미국 내에서도 이 날이 실사용자들한테 가장 만족도가 높은 날이라고 하더라고요. 진짜 그럴 수밖에 없는 게 모재에 따라서도 종류가 나뉘지만 또 모재 강도에 따라서도 또 나뉘니까 요렇게 어떨 때는 요런 날 써야 되고 저럴 때는 요런 날 써야 되고 <laughs> 막 표가 있을 정도인데, 이건 날 형태나 간격을 여러 모재에 상관없이 한 방에 끝낼 수 있도록 만들었으니까 다목적용으로 사용하기도 괜찮고요. 철거 현장이나 또 보면 구조용으로 요런 cut saw를 쓰거든요. 그때도 여러 가지 모재를 잘라야 되는 상황이 생기는데 그런 상황에서 활용하기에도 너무 괜찮겠더라고요. 이 모르스라는 회사가 국내에서는 hole saw로 굉장히 유명한데 이 cut saw 날도 이렇게 잘 만드는지 잘 모르시더라고요. <laughs>